이번에 처음으로 베스트 샴푸 1등을 차지한 르네휘테르의
포티샤 스티뮬레이팅 샴푸.
짠!
오, 근데 사실 이 제품 많이 보지 않았어요?
네, 유명하죠.
유명하잖아요, 사실.
너무 많이 쓰고 있어서 사실 이제 1위를 했다는 게
어, 사실 좀, 그쵸.
정말 두피를 딱 강화시켜줘가지고 모발도 튼튼해지고.
탈모에 좋겠네, 그러면은?
네.
와.
이 녹색 알갱이 안에 에센셜 오일 같은 게 다 들어있어가지고.
음, 이게 모근 강화에 도움을 주는 거지?
네네, 맞아요.
어, 아, 향이 좋다. 은은해, 되게. 과하지도 않고.
그리고 이 샴푸와 사실 같이 쓰면 좋은 제품이 여러 개 있는데 그중
음,
이 콤플렉스 5 제품이에요.
이거는 두피 제품인데 이거는 여자들도 좋아하지만 특히 남자들이 정말 좋아해.
어, 아, 오일 같은 느낌이구나.
네.
아, 진짜 좋아요.
스트레스가 완전히 날아간 느낌.
진짜 그러네요.
나는 이거 사용하고 나서부터 그 두피의 지루성 피부염 같은 게 없어졌어요.
음. 음.
너무 사랑하는 제품이야.
그리고 마지막은 뭐예요? 뭔가 앰플 같은데?
일명 라푼젤 앰플.
아, 하나씩 쓰는 거구나.
이렇게 해서 꾸준히 사용해주면은
가르마를 따라서 도포해줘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
이렇게 하면은 이 위에 있는 이 파우더가
어,
합쳐져가지고.
합쳐져서 그러니까 굉장히 신선한 상태로 유지되는 거지.
음.
그래서 모발이랑 두피를 좀 힘있게 길러주는 앰플이에요.
그래서
이거 세 개 쓰면 정말 앞으로 그러겠네.
탈모가 웬 말이에요. 예.
남친 선물 다 답정.
<laughs>
대머리 남편 갖지 마세요.